이제 산포농협 조합장 정회영입니다. 예, 오늘 이제 오랜만에 이런 대회실에서 우리 여러 어르신들 뵙고 그러니까 굉장히 좋고 뿌듯합니다. 저는 육십 년 나주에 살았습니다만은 저는 아직까지 나주에 살아 태어났다는 자부심, 천년 목사골에 나주가 내 고향이다라는 그런 생각 평생 동안 잊-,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. 오늘 보니까 우리 임병택 시장님을 제가 예, 잘 찍어서 선택을 정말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임병택 시장님하고 신정훈 의원님하고 또 더군다나 김종훈 우리 국민의힘 예, 위원장님까지 나주를 위해서 힘을 합친다고 해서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. 저는 청년회장을 했고 이장을 했습니다만 우리 조합장님들 또한 우리 농업 나주를 위해서 발전하는 나주를 위해서 돌아오는 우리 청년들이 살 수 있는 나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. 아무튼 여기 계신 분들 다 건강하시고 새해에는 정말 나주가 아까 시장님 말씀하셨던 오백만 관광 도시를 이끌 수 있을 만한 그런 초석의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